악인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과 어울리려고 하지 마라. 그 마음은 나쁜 일 할 것만 계획하고 그 입술은 악한 말만 한다. 집은 지혜로 지어지고 통찰력으로 튼튼해진다. 지식 때문에 방마다 귀하고 아름다운 보물들이 가득 찬다. 지혜로운 사람은 강하고 지식 있는 사람은 더 강해진다. 너는 지혜로운 계책이 있을 때만 전쟁을 일으켜라. 조언자들이 많아야 승리할 수 있다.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지혜가 너무 높이 있어서 그는 사람들이 모인 데서 입을 열지 못한다. 악을 꾀하는 사람은 교활한 사람이라 불릴 것이다. 어리석은 생각은 죄요, 거만한 사람은 사람들이 싫어한다. 네가 고난의 때에 비틀거리면 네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죽음으로 끌려가는 사람들을 구하고 죽임당하게 된 사람들을 구해내어라. 만약 네가 이것에 대해 우리가 아는 바가 없다라고 할지라도 마음을 살펴보시는 분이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시겠느냐? 네 생명을 지키시는 분이 그것을 모르시겠느냐? 그분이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지 않으시겠느냐? 내 아들아, 꿀이 좋으니 먹어라. 꿀송이를 먹으면 입에 달 것이다. 마찬가지로 지혜는 네 영혼에 달다. 네가 그것을 찾으면 네게 상이 있을 것이고 네가 기대하는 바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오 악한 사람아, 의인의 집에 숨어 있지 마라. 그가 쉬는 곳을 무너뜨리지 마라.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을 만나면 넘어진다. 네 원수가 쓰러질 때 좋아하지 마라. 그가 걸려 넘어질 때 네 마음에 기뻐하지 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보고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진노를 네게로 돌이키실지 모른다. 악한 사람 때문에 초조해하거나 악인을 부러워하지 마라. 악한 사람은 상이 없고 악인의 등불은 꺼져버린다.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들과 함께하지 마라. 이는 그런 사람들에게 갑자기 재앙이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와 왕이 어떤 몰락을 가져다 줄지 누가 알겠느냐. 이것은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다. 재판할 때 편견이 있는 것은 좋지 않다. 죄인에게 의롭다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람들의 저주를 받고 민족들의 비난을 받게 된다. 그러나 죄인을 꾸짖는 사람은 잘되고 좋은 복을 받을 것이다. 바른 말 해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다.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을 다 마무리한 후에야 집안을 세워라. 아무 이유 없이 내 이웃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지 마라.
그가 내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해줄 것이다. 그가 한 짓을 갚아주리라 라고 하지 마라. 내가 게으름 뱅이의 밭과 생각 없는 사람의 포도밭을 지나가면서 보니 가시가 여기저기에 나 있고 땅은 잡초로 덮여 있으며 돌담은 무너져 있었다. 그때 내가 살펴본 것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졸자, 조금만 더 손을 모으고 쉬자 하면 가난이 강도같이, 궁핍함이 방패로 무장한 군사같이 내게 이를 것이다.